안녕하세요. 이 팟캐스트는 한국에 대해 알아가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한국어를 어떻게 하면 더 잘 배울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이 팟캐스트를 편하게 들어보세요. 모든 단어를 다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의 언어로 된 번역 자막을 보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마지막으로 모르는 단어와 표현을 찾아보면서 들으면 한국어 실력이 정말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럼 오늘 이야기할 주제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바로 한국의 인권 문제입니다. 어렵게 들리나요? 걱정 마세요. 재미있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의 주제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퀴즈 하나 풀어볼까요? 다음 중 한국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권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잘 듣고 정답을 골라보세요. 1번 노동자의 권리, 2번 표현의 자유, 3번 맛있는 음식을 먹을 권리, 4번 성차별을 하지 않을 권리. 정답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 이야기를 잘 들으면 한국의 중요한 가치와 인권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한국은 정말 빠르게 경제 발전을 했어요. 빌딩도 많이 생기고 멋진 차도 많아졌죠. 하지만 한국의 인권은 아직 부족한 부분도 있어요. 인권은 영어로 human rights인데요. 모든 사람이 인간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기본적인 권리를 말해요. 예를 들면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권리, 차별받지 않을 권리 같은 것들이요. 유엔이라는 큰 국제기구도 한국의 인권 상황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좋은 점도 많다고 칭찬했지만 고쳐야 할 점도 많다고 했죠. 특히 사람들이 자유롭게 말하지 못하거나 정부의 부패 문제, 그리고 군대 안에서 동성 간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처벌하는 문제 같은 것들이요. 처벌은 영어로 punishment인데요. 잘못을 한 사람에게 벌을 주는 것을 말해요.
아, 그렇군요. 어떤 부분이 특히 문제인가요? 예를 들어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예를 들어 보면 한국에서는 노동자의 인권 문제가 심각하다고 해요. 노동자는 영어로 worker인데요.
회사를 위해 일하는 사람을 뜻해요. 직장 내 인권 침해도 많이 보고돼요. 직장에서 힘들게 일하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경우도 있다는 뜻이죠. 특히 장애인, 이주민, 노인, 여성 같은 사회의 약자들이 더 많은 차별을 경험한다고 해요. 약자는 영어로 weak인데요. 힘이 없거나 보호가 필요한 사람을 말해요. 또 군대 안에서도 문제가 있어요. 군대 안에서 폭력이 있거나 성추행 같은 안 좋은 일들도 있어서 심각한 문제로 이야기되고 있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네요. 그런 문제 말고 또 다른 것들도 있나요?
네, 있어요. 혐오와 차별이 사회에 넓게 퍼져 있다는 지적도 있어요. 혐오는 영어로 hate인데요. 무언가를 아주 싫어하는 마음을 말해요. 차별은 영어로 discrimination인데요. 특정 사람이나 그룹을 다르게 대우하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면 여자라서 차별하고 다른 나라 사람이라고 차별하는 것들이요. 그리고 빈곤층이나 비정규직 같은 경제적으로 힘든 사람들의 인권도 중요한 문제예요. 빈곤층은 영어로 poverty class인데요. 돈이 없어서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해요. 비정규직은 영어로 temporary worker인데요. 정해진 기간 동안만 일하는 사람을 뜻해요. 이런 사람들은 직장에서 차별을 받거나 기본적인 권리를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군요. 그럼 국제사회에서는 한국의 인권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국제사회는 한국의 인권이 좋아지고 있다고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긍정적은 영어로 positive인데요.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거나 발전하는 모습을 뜻해요. 여성 차별을 없애는 정책이나 이주민들을 돕는 정책, 그리고 국가인권위원회 같은 기구가 생긴 점을 높게 평가해요. 하지만 여전히 차별이나 소수자 인권 문제는 심각하다고 지적해요. 소수자는 영어로 minority인데요. 어떤 그룹에서 수가 적은 사람들을 말해요. 예를 들어 성소수자나 외국인 노동자들이 소수자가 될 수 있죠. 유엔 같은 국제기구는 한국 정부에 차별금지법을 만들라고 계속 말하고 있어요. 이 법은 어떤 사람도 차별받지 않도록 하는 법이에요. 또 표현의 자유에 대한 걱정도 있어요. 언론이 정부를 비판하면 힘들게 하거나 사람들의 자유로운 목소리를 막으려는 시도가 있었다는 비판도 있죠. 언론은 영어로 미디어인데요. 뉴스나 신문, 방송을 만드는 곳을 말해요.
한국 정부와 시민단체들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한국 정부와 여러 시민단체들은 인권 문제를 잘 알고 있고 더 좋게 만들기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국가인권위원회는 매년 한국 사람들의 인권 의식과 상황을 조사하고 이것을 바탕으로 더 좋은 정책을 만들려고 해요. 국제사회도 한국이 인권에 대해 더 신경 쓰고 노력해 주기를 계속해서 부탁하고 있어요.
네. 오늘 한국의 인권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한국은 경제적으로는 아주 많이 발전했지만 인권 부분에서는 아직 고쳐야 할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노동자의 권리, 사회적 약자에 대한 차별, 군대 문제, 표현의 자유 등이 중요한 과제라는 것도요. 하지만 한국 정부와 시민들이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제 아까 냈던 퀴즈의 정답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스피커 1, 다음 중 한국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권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노동자의 권리. 2번, 표현의 자유. 3번, 맛있는 음식을 먹을 권리. 4번, 성차별을 하지 않을 권리. 정답은 바로 3번, 맛있는 음식을 먹을 권리였습니다. 모두 맞추셨나요? 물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좋지만 오늘 이야기한 인권과는 조금 다른 의미죠. 오늘 인권에 대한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이 주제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한국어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다음 팟캐스트에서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가 잘 살펴보고 다음 방송에 참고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